아, 여기는 지금, 예, 보라카이 스테이션 이에서 삼 사이에 있는데요. 지금, 어, 여기 현지인들이, 어, 코코넛 열매를 따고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하나씩만 따는데 이거 사람들이 위험하니까 이렇게 묶어서 내리려고 지금 위에서 사람이 묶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야, 여기를 어떻게 올라갔을까요? 진짜 신기하네요. 기계도 없는데. 아, 네, 지금 이렇게 묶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야, 정말 신기하네요. 보라카이 여러 번 왔는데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와, 이렇게 따는구나. 네, 밑에서는 이렇게 안전하게 받아서 네, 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 신기하네요. 이거 처음 봤는데 정말 신기합니다. 아, 앞으로 좋은 여행 되시고요. 계획이 있으신 분은 좋은 여행 되기를 바라시고, 이거 처음 보셨으면 좋아요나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